각성 동제만 얻으면 돼. 동제만! 동제만 나오면 돼, 동제만. 딴 거 다 좋아. 난 니가 싫어. 아니, 뭔 소리야! 난 동제 너무 좋아. 어? 나와줘, 이제. 각성 동제를 뽑으실 건가요? 각성 동제를 뽑을 겁니다! 백팔십 장 준비했어요. 무조건 뽑기 위해 티켓 백팔십 장을 이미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어? 오늘 각성 동제를 무조건 뽑고 가겠습니다. 아, 우리 지정님 어서오세요. 야, 이러면 나갈 수 있으니까 이거 미리 창을 띄워야겠다. 창을 띄워놓으면 안 나겠지? <laughs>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얘는 각성 동제라는 캐릭터를 얻는 게 아니라 동제를 얻어가지고 동제를 각성시켜야지 에스에스알 플러스 각성 동제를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확률업이 각성 동제를 뽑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동제를 뽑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확률적으로 이거하고 또 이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뭔 말인지 이해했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변수가 하나 있는데요. 어, 원래 보통 백팔십 장을 뽑으면은 그 에스에스알 캐릭터 확정적으로 주잖아요. 근데 얘는 좀 달라요. 어떤 식으로 다르냐. 자, 백팔십 장을 뽑으면은 각성석하고 이거를 확정적으로 줍니다. 그 말인즉슨 내가 동제를 못 뽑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백팔십 장 안에. 어? 뭔 말인지 이해했죠? 티켓에서 백팔십 장을 얻긴 했는데 이게 천 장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어? 하지만 난 믿고 있어. 무조건 백팔십 장 안에 뽑을 거라고 나는 내 자신을 믿고 있어. 뭔 말인지 이해했죠? 어? 자, 그래서 굉장히 쫄깃한 그런 뽑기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우리 송교주 어서와요. 자, 중섭의 첫 번째 현질 뽑기 가겠습니다. 기합 한번 놓고 갈게요, 여러분. 자, 귀 조심하십시오. 아자! 가봅시다. Let's go. 동제가 떠야 돼, 동제. 아, 우리 동제형. 동제가 떠야 돼, 동제가. 어? 자, 동제가 뜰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워더, 어? 얘 걔다. 해머드. 나하! 어? 나 뭐야? 나 중국어에 소질 있던 거야? 자, 이거는 후케가오인 것 같습니다. 어, 야, 나 좀 잘하는데, 어? 아니, 뭐야. 나 중국어에 소질 있었어? 아, 너무, 너무 스무 살 안 나오잖아, 어? 아니, 이런 젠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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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나 왜 동제 조각 이십 개 받지? 동제 조각을 공짜로 준다고? 야, 이거 그냥 뽑을 수 있는 거야, 백팔십 장 뽑으면? 어? 잠깐만. 이 동제 조각 합성할 수 있나? 합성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치? 야, 합성 안 돼, 이거. 야, 이런 동제 조각 많이 받는 게 의미가 없어. 어? 이거 합성이 없어요. 어떡해, 어? 무조건 동제를 얻어야 돼. 설마 백팔십 장 뽑았는데 안 나오면 그거는 선 넘지, 어? 야, 캐릭터 하나 뽑는데 지금, 어? 와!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그게, 이런 거, 이것도 뜹니다. 그, 각성, 각성에 필요한 재료가 떠요. 어? 되게 신기한 뽑기야, 이거는. 그니까, 어? 야, 야! 와! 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제발 동제라고 했어, 제발! 제발 동제! 제발! 제발! 아! 동제! 동제가, 동제! 야, 여기서 더 현질했다. 나 진짜, 나 지금 쫓겨나! 어? 야, 이 도복 세 마리. 아니, 너, 뭐, 너네 뭐가 그렇게 신났어? 나 지금 좀 기분 안 좋거든? 아니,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미래에서 왔습니다. 오십 개 남아서 돌리면 동제 뜹니다. 어? 진짜? 야, 지금 오십 개 남았어, 형? 와! 아, 깜짝. 자, 또 각성석 하나 새로 얻었고요. 이제, 이제 뜨는 거죠, 형? 뜨는 거지? 진짜? 믿는다? 아, 바쿠잔. 여러분, 지금 바쿠잔 중섭에서 무료로 줍니다. 그냥 받을 수 있어요, 무료로. 야, 근데 이제 뜰 때 됐어, 진짜. 어? 하나쯤. 더 도지로 더 못 지른다니까, 어? 안 하면 진짜 각성, 각성을 할 수가 없다니까? 형!
<laughs> 내 말 듣고 있지? 어? 어, 그럼 딱 백팔십 번 하면은 각성 재료까지는 완벽히 구했거든요? 야, 이러면은 진짜 각성 동제 나오면 돼. 동제만! 동제만 나오면 돼, 동제만. 딴 거 다 좋아. 너만 나오면 돼. 너만, 너만 있으면 돼, 이제. 너만. 난 네가 싫어. 아니, 뭔 소리야! 난 동자 너무 좋아. 어? 나와줘, 이제. 동자! 나와주세요! 아! 됐다. 어? 아! 각성석이 떴는데. 어? 야야! 어? 와! 동지다! 동지다! 와! 동지다! 동지다! 아! 아! 동지다! 와! 동지다! 와! 동지! 어서! 아이고! 와! 와! 맨 마지막에 떴어. 와! 자, 이거를 각성 조건은 완료됐거든. 자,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 시킵니다. 업그레이드 해주고. 와! 야! 전투력 한 번에 삼천씩 올라! 와! 삼천! 그러면 하나에 만 이천 오르네. 자, 이 네 번만으로 전투력 만 이천 올랐습니다. 세상에. 그리고 또 각성을 시키면은 때가 됐다. 가자! 와! 와, 이거 뭐야! 아니, 효과 뭡니까? 와! 아니! 각성 동제! 획득 완료! 나이다! 각성 동제! Oh yeah! 어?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동제 따로 있고, 각성 동제 따로 있네요. 오. 그러니까 동제 따로 켤 수 있고, 각성 동제 따로 안 나봐요. 그러니까 동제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있네. 그리고 지금 보면 알겠지만, 각성 동제는 지금 이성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각성 캐릭터는 전부 다 이성으로 시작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같이 넣을 수 있나? 없을 걸 아마? 이게 제가 알기로 각성 타츠하고 타츠를 못 넣는 걸 알아요, 같이. 그래서 넣어보면은 안 되네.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안 돼. 못 바꿔. 그래서 동제 아니면 각성 동제는 하나만 들어갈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동제 속성 한번 볼까요? 봐서 이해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속도가, 자, 속도가 백오로 잡혀있습니다. 그리고 좀비맨은 구십육. 기본 속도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지, 그치? 그리고 아토믹 백십팔인데 얘가 아마 장비를 낀 게 있을 거예요. 잠깐 볼게요. 얘가 어, 속도 장비를 이십을 껴가지고 지금 백십 건고, 이십을 빼면은 몇이지? 이십 빼면 구십팔. 그러니까 구십육. 그러니까 얘는 기본 속도가 조금 높게 세팅되어 있는 것 같아. 어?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거 보면은 이거 각성 강화라고 써있거든요. 각성 강화. 이거 뭐지? 아! 아, 이걸 추가로 동제는 강화시킬 수 있는 거야. 이 각성속을 사용해가지고. 아, 그렇지 보면은 뭐 공격력이 백삼십 퍼센트 뻥튀기 되는 그런 거 같죠, 느낌이? 그래도 이거 뭐야? 속도가 오르는 건가? 그리고 이거는, 아, 여기 또 추가적으로 이 또 동제 각성속을 이용해가지고 강화시킬 수 있는 그게 있나 봅니다. 와. 야, 얘는 뭐 그냥 무한대로 강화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등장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것 같아요. 다음부터 좀 서, 서론이 길었지? 서론이 길었는데, 우리 또 각성동제 한번 맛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갑시다. Let's go. 자, 그럼 아토믹 다음에 동제 스킬 쓸 거예요. 아, 잠깐만. 아토믹도 평타쳐. 자, 이러면 여러분 보시죠.
오호! 동제는 필살기를 쓰면은 적의 최대 체력을 감소시키고 그리고 광역딜로 이백오십 퍼센트 공격력을 넣는 미친 녀석입니다. 자, 잠깐만, 근데 어? 아, 잠깐만. 어, 그렇죠. 야, 한 방에 못 죽이는 게 있어도 어? 이 동제가 행동을 해도 추가적으로 이누맨이 때리기 때문에 어? 그냥 뭐 한 방 다 쓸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나. 야, 근데 너무 쉬운데 스테이지 미는 게 어? 아, 나 아까 아, 이거 아토믹 했을 때 못 깼거든? 어? 자, 그럼 이거 좀 체감을 시켜드릴게요. 아토믹하고 동제의 딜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주인 어서와요. 이렇다니까 데미지가 어? 그냥 데미지의 결이 달라요 아예. 어? <laughs> 자, 하지만 이누맨이 출동! 이누맨 몇 번 출동하지? 어? 야! 어? 아니 여러분! 아니 아니 추격을 여섯 번 합니다. 어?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추격을 세 번도 아니라 여섯 번을 여섯 번 어? 야, 그거 좀 당황스럽습니다 저도. 평타. 야, 우리 동제가 무한 추격하는 거 보자. 둘. 자, 좀비맨이 한 대. 아, 형 스킬 쓰지 마오. 아, 동제한테 받쳐서 모으는 거예요. 셋. 자, 넷. 다섯 번. <laughs> 여섯 번! 전부 다 추격합니다! 뭐, 이런 캐릭이 다 있어. Oh my god. 어? 아, 동제야. 아니, 이건, 이건 아니지, 어? 이걸로 투기장 박살내러 갑시다, 어? 투기장의 밸런스를 뭉개뜨리겠습니다. Let's go. 자, 지금 제가 삼십사 등이죠? 어? 출발! 자, 위에 있는 놈들 다 박살내러 가겠습니다. 각성 이놈의 출동! 나하! 아니, 지금 뭐? <laughs> 아니, 지금 뭐, 그게 안 돼. 전투로 측정이 안 돼, 지금, 어? 아, 형! 아, 그거 다 한 번 죽일 거야, 어, 형! 아, 진정해, 동제! 야, 이씨. 어? 어, 야, 좀 세다. 어? 어? 퓨? 야, 어? 어, 어. 어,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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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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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어? 야, 살아있는데요? 이놈이 있는데, 아직? 아니, 여러분, 동제가 죽어도 이놈이 있습니다, 어? 아, 이것도 뭐야? 아니, 동제가 죽었는데 이놈이 있다니까, 어? 야, 이건. 자, 지금 여러분, 강자 뽑기에서 가로하고 킹 뽑을 수 있는 거 아시나요? 가로하고 킹, 그리고 보로스 뽑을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얘네는 그러니까 이제 강자 뽑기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냥 얘네 그 빨간 티켓 쓰면 얘네가 언제 나와도 안 이상한 거예요. 근데 그냥 이거 빼박 내 친구야. 빼, 빼박 우리 시청자인데 엔지알 하나 있거든. 엔지알. 자, 에스에스알. 어? 야, 에스에스알 나와라요 하는 사람 있잖아. 어? 자, 얘가 지금 말도 안 되는 계정입니다. 자, 이 녀석 지금 어? 보로스 가로 둘 다 얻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어? 야, 아니 엔지알 너 뭐야? 아직 딱 봐도 빼박 무과금인데 지금 보로스 가로 둘 다 올랐어요. 어? 아니 말이 되는 건가 진짜? 어?
네, 맞아요, 육신님. 그래서 가, 강법을 옮겨줬는데 그 강법에서 이 두 개를 뽑은 거 아니야? 딱 봐도 지금 이 녀석 딱 봐도 사기치는 거 아니야? 오? 야. 아무튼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는 아니고 마지막으로 우리 또 일바 형하고 한번 붙어보도록 할게요. 교로교로의 뭐 좀비맨 그리고 또 각성동제 친구들 어둑 다 뒀습니다. 오? 망할 녀석. 자, 각성동제, 각성동제. 너만 각성동제 있냐? 나도 있다. 아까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그 각성동제가 세면은 이런 짓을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지금 그 아마이가 먼저 해서 그렇지 각성동제가 첫 턴이었으면은 각성동제가 저를 쓸어버렸을 거예요. 아시겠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좀 이따 봐요. 굿바이.